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보여드릴 거냐면 머리 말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머리 말리는 방법이 따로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말리는 방법 뭐 정답은 아니지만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말리면 조금 더 얼굴이 작아 보이고 볼륨도 좀 더 잘 살고 무엇보다 머리를 뽀송하게 잘 말릴 수 있는 방법이 어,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제가 조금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저희 고객님들께, 고객님들이 이제 샴푸를 하고 나오시면 어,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모든 머리는 앞으로 내려서 말리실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는 오늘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머리만 어, 감고 나온 상태예요. 저는 평소에 머리를 감고 나오면 그냥 기초만 빠르게 바르고 바로 머리를 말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보통 이렇게 머리를 저처럼 수건으로 감싸고 메이크업을 어느 정도 다 한 다음에 머리를 말리시는 분들이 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러시면 정말 안 돼요. 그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 나면 어쨌든 우리 모발이나 두피에 이렇게 수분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그 수분들이 날아가서 좀 뽀송하게 머리가 두, 두피에도 남아있으면 안 되고 우리 모발에도 남아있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수건으로 막아버리면 수분들이 날아가려다가 날아가지도 못하고 다시 우리 두피나 모공 속으로 이렇게 안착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 수분들이 모공 속에 있는 뭐 유분기를 만나가지고 다시 기름으로 변한다거나 아니면 냄새가 난다거나 그 기름들이 두피를 이제 막아가지고 뭐 분명 샴푸를 하고 나왔는데도 되게 기름이 빨리 진다거나 그럴 수 있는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바로 안 말리시더라도 이렇게 수건으로 머리를 감싸고 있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단 어, 저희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좀 많으셔가지고 제가 샴푸를 하고 난 다음에 저 이제 메이크업만 하고 나와봤는데 머리를 말려볼 거예요. 이렇게 이제 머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머리를 감고 나온 상태인데 지금 벌써 여기 이 라인들은 이미 수건으로 다 건조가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대부분 여자분들, 여성분들께서 말리는 방법대로 제가 한번 말려볼게요. 이제 보통 머리를 말릴 때는 이렇게 이제 뒷방향으로 이렇게 많이 말리시더라고요. 이렇게 어, 이렇게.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말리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틀리다는 건 아니에요. 대부분 우리가 보면 여성분들이 이쪽 머리 빠지는 거를 정말 많이 신경을 쓰시거든요. 저 역시도 그렇고 여기 부분이 되게 이런 가운데 뒤쪽에 비해 모근들이 굉장히 약해요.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되게 살살살살 애기 다루듯이 다뤄줘야지만 약한 모근들을 조금 보호할 수 있는 느낌으로 이제 머리를 말려줄 거예요. 이 계속 이 뿌리 방향이 뒷방향으로 가면 진행형, 그러니까 탈모는 아니지만 이렇게 계속 점점 뒤로 가면서 이제 머리숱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얼굴은 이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볼륨도 없고, 이게 계속 머리가 뒤로 이렇게 아무래도 당겨져 있고 뿌리 방향이 뒤로 가 있기 때문에 모근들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 이 모근도 지키면서 모발도 지키면서 그다음에 볼륨도 살리면서 얼굴 작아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차이점을 보여드리기 위해 어 그냥 샴푸를 하고 우리 일반 그 제가 고객님들께 여쭤봤을 때 가장 많이 하는 머리 말리는 방법으로 먼저 말려본 다음 그 다음에 제가 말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머리를 다 말린 상태고요. 네, 차이점을 보여드리기 위해 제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머리를 다 말린 상태예요. 그래서 천천히 한번 보시고 제가 머리를 올바르게 머리를 말렸을 때와 그 차이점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제 머리를 다시 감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올바른 머리 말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머리를 감고 나온 다음 타월 드라이로 물기를 최대한 많이 제거를 해줄 거예요. 두피에서부터 모발까지 꾹꾹 눌러가면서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물기 제거하는 시간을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그만큼 중요하니 타월로 물기를 꽉꽉 짜낸다는 생각으로 머리를 탈탈 털어주시면 되세요. 헤어라인부터 탑 부분까지 어, 물기를 완전히 완벽하게 제거한다는 생각으로 타월 드라이로 머리를 최대한 수분을 빼줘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모발 끝은 타월로 비비지 마시고 꾹꾹 눌러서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 젖은 상태에서 빗질을 해주실 거예요. 젖은 상태에서 이렇게 빗질을 해주는 게 어, 나중에도 모발의 탈락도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젖은 상태에서 빗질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에센스도 발라주시고 타올로 물기를 한 번 더 제거 후 전체적으로 앞으로 빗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이제 머리를 한번 말려볼게요. 머리는 앞으로 모든 방향을 내려서 말려주실 거예요. 앞으로 말릴 때 어, 정수리에서부터 모든 머리 방향을 앞으로 내려주시고 사이드도 역시 앞으로 내려서 어, 뿌리 방향을 내려서 말려주신다는 생각으로 말려주시면 되세요. 방향을 말릴 때에는 어, 가운데로 모발을 나눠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밑에서부터 말, 차근차근 위로 올라가면서 말려주시고 또 왼쪽부터 왼쪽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위로 말려주신다는 생각으로 말려주시면 정말 빨리 말리거든요. 그래서 모발 말릴 때는 두피에서부터 말려주시면 되시고 두피에서부터 모발 끝으로 말린다는 생각으로 말려주시면 아주 올바르게 머리를 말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두피는 어느 정도 말려서 앞으로 내려서 한 번 더 말려주고 난 다음에는 이제 머리를 뒤로 넘겨서 네잎 부분을 한 번 더 말려주고 전체적으로 이제 모발 끝만 말려주면 머리 말리는 것이 끝이 납니다. 모발 끝은 찬바람, 더운 바람 번갈아 가면서 말려주는 것이 가장 빠르게 말리는 방법이니 그렇게 말려주시면 되세요. 이제 머리 말리기 끝! 네, 이제 어, 이번에는 머리를 감고 나와서 바로 말렸어요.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laughs> 일단 제가 왜 이 방법으로 머리를 말려야 되냐고 했냐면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헤어라인을 조금 가려주기 위함이에요. 어, 헤어라인을 조금 가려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약해진 모근 방향을 그냥 앞으로 해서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 이렇게 뒤로 했을 때 이 우리 모근이 뿌리가 영향을 그렇게 크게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모든 머리 방향을 앞으로 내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느꼈을 때 볼륨이, 볼륨감이나 그리고 얼굴을 이렇게 커버를 하기 때문에 얼굴도 훨씬 더 예뻐 보이고, 그리고 특히 이 라인 있잖아요. 이를 이렇게 넘겼을 때 그 전에 말렸을 때는 여기가 다 뒤로 이렇게 갔잖아요. 그러면 얼굴형을 이렇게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아무리 얼굴이 작은 분이라도 작게 보이고 싶은 게 여자의 마음 아닐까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머리를 바로 이렇게 말리면 얘를 그냥 이렇게 넘겼을 때, 자연스럽게 넘겼을 때도 여기가 이렇게 커버가 돼서 어, 이 점이 정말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뭐 얼굴이 예뻐서 괜찮다, 그냥 나 뒤로 말리고 싶다 라고 하신 분들은 뒤로 말리셔도 좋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딱 했을 때 드라이 안 해도 그냥 이런 느낌 저는 좀 되게 좋아하거든요. 드라이 안 해도 여기 라인을 이렇게 가려지고 어느 정도 이 볼륨도 여기 가, 볼륨감도 살고 그냥 나쁘지 않아서 어, 이 방법대로 하시면 어, 조금 좋으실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막 웨이브 스타일링을 했는데 아까처럼 막 여기가 다 이렇게 뒷방향으로 되어 있으면 어딘가 모르게 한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한 스타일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과하지 않는 게 어, 포인트니까 그냥 저처럼 그냥 이렇게 머리만 잘 말려도 그냥 자연스러운 볼륨과 그리고 얼굴형은 어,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 두피가 느껴지시지는 않겠지만 어, 엄청 뽀송뽀송해요. 그래서 이게 아까 그런 눅눅함과는 또 달라요. 눅눅했을 때도 머리를 말리면 무-, 어, 물론 안 감은 것보다는 낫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바로 말리고 수분을 날리니까 이 안이 되게 뽀송뽀송하거든요. 그리고 머리도 뭔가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 어, 드는 것 같죠? <laughs> 어, 그래서, 어, 저는 머리를 말릴 때 무조건 앞으로 내려서 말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제가 머리 말리는 올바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어, 평소에 궁금했던 거나 아니면 뭐 궁금했던 스타일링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